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건데 현재 마이너스 9%가량 하락을 해주면서 3거래일 연속 지속적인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현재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를 이탈을 해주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주황색 선인 22평선도 현재 이탈을 해주었고 여기 빨간색 선인 장기 이평선 이 자리까지도 이탈을 해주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 수는 있지만 지금 가격이 이렇게 좀 선을 그어보면 이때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었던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2차의 상승이 좀 나와줄 수가 있겠다. 자, 하지만 이때 반등이 나와줄 때 여기 빗각 부분에서 한번 걸리고 살짝 조정이 나온 이후에 다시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물타기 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구간이고요. 살짝 올라와 주더라도 다시 한번 눌릴 때 이러한 구간에서 저희가 확실하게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우리 엑시인피니티 제가 첫 번째로는 최적의 물타기 구간과 두 번째로는 시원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고점 매도 구간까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실제로 여러분들과 우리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어놓은 여기 아래 빗각 부분 정확히 1월 1일이죠. 제가 이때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좀 매수를 추천을 드리면서 저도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했는데 제 거래 내역을 좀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이때죠. 1월 1일에 제가 5시 30분쯤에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약 2,700만원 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간혹가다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이고요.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에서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매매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작년 25년에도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에서 우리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좀 공유를 해드렸는데 제가 4월 16일에 3,500만원가량 매수 진행하면서 5월 14일에 6천만원의 매도를 좀 진행을 했었죠. 자, 4월 16일 좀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이때인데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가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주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좀 추천을 드렸고요. 매도 부분 보시면 5월 14일이죠. 자, 5월 14일 보시면 정확히 이때입니다. 제가 그어놓은 여기 상단 빗각 부분 이 자리까지 우리 엑시 인피니티가 상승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여기 상단 빗각 부분에서 조정을 좀 받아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약 28일 동안 70%라는 수익을 좀 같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1월 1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2,700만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1월 1일 보시면 정확히 제가 그어놓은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반등을 해주고 현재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저는 최소 5,000원 부근 여기 상단 빗각 부분까지는 다시 한번 2차의 상승의 흐름이 좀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어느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또한 2차 폭등이 나올 때 최고점 매도가는 어느 부분인지 이러한 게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타점이 나와줄 때 답장으로 전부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는 이유는 저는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빠르게 물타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2차 상승이 나와줄 때 좀 빠르게 매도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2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부분까지 정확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이렇게 실시간 뉴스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빠르게 복구해서 탈출하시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단타 코인들로 매일 시드머니를 복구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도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 번 단타 코인까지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 코인 저트라 코인 매수가 24원 부근에서 10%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8시 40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자, 저트라 코인 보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정확히 5분 뒤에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약 40%가량 상승을 한 이후에 현재 하락을 보여주면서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제 거래 내역도 좀 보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린 시간 오전 8시 40분이죠. 그리고 매수가 24원. 저도 마찬가지로 연락드리고 나서 1분 뒤에 매수를 시작하면서 매수가 24원에 3,500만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33원에 약 4,700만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저는 약 35%가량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도 수익을 좀 내드렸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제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병행을 하시면서 이렇게 투자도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10%의 수익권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셔라. 여러분들 하루에 10% 우스워 보이시는데 이거 10번 하면은 100%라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과 이렇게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와 뉴스까지도 브리핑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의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 가시면서 코인 투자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 저 한민우와 같이 2026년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